으, 아주 좋아 보인다. 띵동 띵동. 저 남자는 누구야? 사촌 오빠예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컨 아세요? 아세요? 오늘은 스머프 잠옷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이게 <laughs> 사실 모자가 아니라 이 잠옷 살 때 어머 <laughs> 사실 잠옷 살 때 주머니를 준 건데 제가 모자로 한번 써봤어요. 귀엽길래.
보고 싶었어. 근데 누나 머리에 뭘 쓰고 온 거요?
어? 모자잖아 누가 봐도. 이거 참고로 나중에 나한테 목 늘어났다고 하지 마라. 오늘 사가지고 처음 입어보는데 원래 목 늘어난 싸구려 잠옷이니까 나중에 나보고 목 늘어났다고 왜 이렇게 누래졌냐고 그러지 마세요.
화이트 퍼피의 다른 버전인가? 흰동이 안대에 이어서 모자인 척하는 파우치.
파우치 완전 잘 어울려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과 전쟁 봤는데 진짜 재밌는 얘기 해줄게. 사랑과 전쟁에서 응, 재밌는 얘기 해줄게. 야, 사랑과 전쟁에서 사랑과 전쟁 얘기 내가 해줄게. 응? 들어봐봐 좀. 사랑과 전쟁에서 그 여자 이름을 뭘로 하지? 그냥 깜찍이로 할게. 깜찍이. <laughs> 기억이 안 나 이름이. 깜찍이는 여자야. 깜찍이는 여자고 이제 등장인물 다 세 명이 있어. 신기남이라는 남자애가 있고 진수가 있어. 진수. 진수도 남자애야. 깜찍이랑 신기남은 사귀는 사이야. 깜찍이랑 신기남이랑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한 거야. 깜찍이랑 신기남이랑 진수가 같은 사진 동호회거든? 근데 깜찍이랑 신기남이랑 둘이 싸운 거를 진수가 우연히 길거리에서 본 거야. 우리 헤어져! 말하는데 깜찍이가 왜? 어떻게 당신이랑 내가 어떻게 헤어져? 됐어. 나 그냥 네가 싫어졌어. 당신이 나한테 이럴 수가 없잖아. 몰라 그냥 싫어 헤어져 이러고 막 깜찍이가 울어. 갑자기 헤어지지. 이러고 진수가 그거를 이렇게 본다. 나중에 진수랑 깜찍이랑 둘이 만나서 얘기를 해. 깜찍이가 기남씨가 저보고 헤어지대요. 저랑 왜 헤어지려고 하는 건지 기남씨한테 좀 물어봐주면 안 돼요? 이런 부탁해서 너무너무 미안해요. 이래요. 근데 진수가 알겠어요 이러고 기남이한테 찾아가서 진수가 남자 대 남자로 둘이 같이 술집에서 얘기를 해. 깜찍이가 왜 싫어진 거예요? 사실 내가 직장에서 잘렸어. 뭐 돈도 없는 없고 지금 해고까지 당했는데 내가 어떻게 해. 깜찍이를 책임져? 나 같은 남자는 깜찍이한테 너무 아까워서 내가 그래서 헤어진 거야. 그 사실을 진수가 이제 깜찍이한테 전달을 해주죠. 그랬더니 깜찍이가 기남이를 찾아가가지고 기남씨 우리 사이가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기남씨 우리는 그 정도로 헤어진 사이가 아니라고요. 사랑해요. 이래갖고 기남이도 감동받았고 깜찍씨 기남씨 이러고 둘이 결혼을 해. 웨딩드레스 이렇게 입고 음 <laughs> 고마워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러고 사진 동호회 애들이 다 왔어. 와가지고 오, 결혼 축하해요 이러고 진수가 진짜 축하해요 와 내가 이어줬다 이러고 있는데 안 와 기남이가. 진수씨 그 기남씨한테 지금 전화 좀 해줄래요? 왜 이렇게 늦지? <laughs> 이 사람이 왜 안 오지? 뚜루루뚜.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전화번호입니다.
무슨 소리야? 뭐 이러면서 막 애들이 다 전화하는데 다 없는 번호래. 그래갖고 뭐라고 막, 막 달려가가지고 진수랑 같이 까, 진수랑 깜찍이랑 같이 가. 예약금 걸어놓은 신혼집에 딱 들어가. 진수는 왜 자꾸 쫓아, 쫓아오는지 모르겠는데 들어갔더니 모르는 사람이 살고 있어. 여기 뭐예요? 여기 우리가 살 집인데 당신 누구예요? 막 이래 깜찍이가. 근데 거기 있는 사람이 아이 무슨 소리야? 이 집 나왔다 그래갖고 내가 어제 사가지고 오늘 들어왔는데 왜 남의 집에 들어오고 그래요? 그래갖고 말도 안 돼. 깜찍이가 오갈 데가 없어진 거야. 근데 진짜 내가 지어낸 이름이 아니라 진짜 사랑과 전쟁 그 역할에서 그 남자 이름이 진수다? 근데 진짜 하는 짓도 진수야. <laughs> 들어봐. 그래갖고 깜찍씨 저희 집에서 자요. 이 방 쓰시면 돼요. 이러면서 집이 엄청 넓어, 진수 집이. 그래갖고 결국에 이제 시간이 흘러 흘러서 둘이 결국 연애를 합니다. 깜찍이랑 진수랑 연애를 해. 연애를 하는데 이제 <laughs> 그, 그 장면이 너무 웃겨. 그래갖고 진수랑 깜찍이랑 같이 셀카를 찍어. 셀카를 이렇게 찍으면서 하나 둘 셋 하는데 여기 핸드폰 안에서 진수가 카메라 쳐다본 채로 깜찍씨 우리 결혼해요. 그래. <laughs>
우리 결혼해요.
셀카 프로포즈 처음 봐. 우리 결혼해요. 이래갖고 네? 진수씨 결혼이요? 네, 우리 결혼해요. 저 깜찍씨 너무 좋아해요. 죄송하지만 진수씨 저 아직 결혼 생각만 하면 그때 트라우마가. 그러고서 깜찍이랑 진수랑 집에 있는데 왜 아줌마들이 막 들이닥쳐. 갑자기 깜찍이 머리를 쥐어 흔들면서 야 이년아! 돈 갚아 이년아! 내 돈 내놔 내 돈! 이러고 깜찍이 아! 막 이러고 깜찍이 여기 막 다쳤어. 아줌마들 다 간 다음에 여기 막 깜찍씨 괜찮아요? 그래서 막 소독해주면서 깜찍씨 이러는데 사실 제가 빚이 있어요. 네? 사실 기남씨가 그때 해고당하고 돈이 없다 그래서 급하게 결혼 자금을 제가 메우려고 그만 일억 정도 대출을 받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이 집 팔아서 제가 갚아주면 되죠. 진수씨. 일억을 깜찍이한테 진수가 딱 줘. 그랬더니 깜찍이가 그 돈을 가지고 기남이를 만나요. 둘이 막 고깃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어서 서로 입에다 고기를 넣으면서 아! 서로 돈 봉투 막 주고받는 거야. 기남이랑 걔랑. 옆에 한 여자 더 있는데 이름은 마담이라고 칭할게요. 뭔가 마담같이 생겼어. 그 셋이 완전 사기단인 거야. 그래갖고 수고했어 하면서 오늘 파혼 연기 아주 잘했어. 이러고 이 여자들 지금 내가 몇 명 낚아놨어. 얘도 지금 이렇게 해주겠대. 이러면서 와 우리는 이제 부자가 되는 거다 막 이러고 있어. 처음에 결혼하고 파혼 당한 거 그게 다 연기였던 거야. 기남이랑 깜찍이가 했던 게 다 연기였던 거야. 일부러 그런 식으로 동호회를 돌아다니면서 동호회 갈 때마다 자기를 이제 곧 결혼 직전에 커플이라고 소개를 하고 매번 그렇게 결혼 직전에 파토당하는 걸 한 한 남자를 딱 호구를 딱 잡아가고 걔한테 보여주고 그 과정에서 막 슬퍼하고 그 집에 가서 얹혀 살고 그걸 똑같이 하고 다닌 거야. 깜찍이가 집에 들어가요. 집에 들어갔더니 진수가 여기다가 이렇게 케이크를 이렇게 묻히고 귀엽게 완전 조신하게
오늘 월차까지 내면서 준비했다고요.
막 케이크를 만들고 이렇게 막 앞치마도 이렇게 하고 있고 어?
깜찍씨 이제 왔어요? 이래. 그래갖고 진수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하긴요. 오늘 깜찍씨 생일이잖아요. 이러면서 막 생일 케이크를 막 조신하게 만들고 있어. 그래갖고 네? 제 생일이라고 이런 걸 만든다고요? 이러면서 앉아갖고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 케이크 보면서 어, 이런 걸 태어나서 처음 받아본 거야, 깜찍이가. 그러니까 걔 입장에서는 그게 순간 속으로 마음이 흔들리는 거야. 깜찍이가 조신, 조신이란다. 진수한테 너무 흔들리는 거야. 왜냐면 또 이제 회상. 네 생일이라고? 야, 생일 뭐 그렇게 대수냐? 야, 쓰레기들은 평생 쓰레기처럼 사는 거야. 밑바닥 인생은 평생 밑바닥 이러면서 술이나 마시자 건배! 이러고 그, 그, 너 같은 애가 생일 챙겨서 뭐해? 이 쓰레기 인생아 막 이러는데 집에 왔더니 진수가 깜찍씨 생일이잖아요. 깜찍씨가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막 이래. 그래갖고 어떡하지? 진수 이 새끼 왜 이렇게 나한테 진심이지? 이러면서 가만히 앉아 생각하고 있는데 진수가 이따만한 선물을 들고 와 또. <laughs> 깜찍씨 열어봐요. 이러고 딱 열어봤는데 웨딩드레스 너무 이쁜 거를 이렇게 해놓은 거야. 깜찍씨 이거 입고 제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요. 흔들리니까 깜찍이가 그냥 거짓말로 아, 저 트라우마 있다고 했잖아요! 막 이러면서 괜히 승을 내. 흔들리는 거지. 그래갖고 승을 내고 이렇게 자요. 그리고 진수가 이러고 불쌍하게 자고 있는데 옆에서 깜찍이가 아, 저 새끼를 어쩌면 좋지 이러면서 쳐다보면서 막 엄청 고민을 해요. 그러면서 깜찍이는 점점 이제 진수한테 마음이 가서 기남이랑 마담이 전화를 안 받아. 점점 진수랑 행복하게 살고 싶은 거야, 깜찍이도. 안 그래요? 누가 그렇게 사기치고 다니면서 깜빵 가고 싶겠어요. 그래갖고 깜찍이가 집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기남이가 찾아와요. 어이, 좋아 보인다. 어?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이 양반아. 이러는데 어, 아주 좋아 보인다. 다 때려 부수려고 하는데 띵동 띵동 소리가 나. 진수의 어머니가 왔어 하필. 네, 들어오세요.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어? 저 남자는 누구야? 깜찍아? 그리고 사촌 오빠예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둘이 사기치던 놈들이니까 엄청 되게 잘 맞아. 예, 이러고 있었다 갑자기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러고 사촌 오빠예요. 미국에서 왔어요. <laughs> 그 말투 진짜 똑같아요.
사촌 오빠예요. 미국에 살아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머나, 깜찍이 사촌 오빠가 있었어? 너무 사람 좋아 보이네. 그러니까, 아유, 아닙니다 어머니. 제가 미국에서 어느 어느 대학교를 나와가지고요. 이제 어머니가 이제 집으로 가면서 이제 아들한테 전화해. 어, 나 오늘 깜찍이네 집 왔다 갔, 갔다 왔는데 거기 사촌 오빠도 있더라. 사촌 오빠가 아주 사람 좋게 생겼어. 깜찍씨가 사촌 오빠가 있어요? 아, 진짜요? 어, 그럼 집에 가서 저도 깜찍씨 사촌 오빠한테 한턱 쏴줘야겠다. 이러고 딱 들어왔는데 사촌 오빠가 없어. 사촌 오빠는 어디 가셨어요? 저녁에 급한 약속 있다고 나갔어요. 근데 왜 저한테 사촌 오빠 있는 건 말을 안 해줬어요? 미국에 있으니까 있으나 마나한 오빠잖아요. 아, 그건 그렇네요. 이러고 또 해결이 돼요. 그런데 기남이가 계속 집 앞에 쫓아와. 따로 만나자고 해가지고 커피숍에서 돈을 줘요. 돈 봉투를 딱 주면서 야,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너 다시는 우리 집 앞으로 찾아오지 마. 우리 진수 씨랑 잘 살고 싶어. 그랬더니 <laughs> 네가 행복? <laughs> 알았다. 이 돈은 용돈으로 잘 쓰마. 아무튼 돈 봉투는 받고 당분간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깜찍이랑 진수가 애를 낳았어요. 또 그렇게 잘 지내고 있었어. 어허허 이러면서 잘 지내고 있는데 갑자기 문자가 막 와. 야, 집 앞이야. 나와. 막 이래. 진수씨 잠깐 편의점 좀 가서 뭐 좀 사올게요. 아니에요 깜찍씨, 제가 같이 갈게요. 밤엔 위험하잖아요. 아니에요, 제가 갔다 올게요. 가만히 있으세요 진수씨. 이러고 내려가가지고 야, 너 내가 찾아오지 말라 그랬는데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내가 찾아오지 말랬지 이랬는데 갑자기 막, 막 뽀뽀를 해. 이 개새끼가 막 뺨을 쫙 때려. 그러고 있는데 진수가 딱 내려와. 같이 가주려고 내려온 거야. 갑자기 기남이가 또 확 가버려. 방금 저 남자는 누구예요 깜찍씨? 길을 물어봤어요. 여기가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우, 같이 편의점까지 같이 가요. 순발력이 어마어마해 이 여자가. 사기 전과가 있어갖고 거짓말을 진짜 잘 쳐. 다음날에 또 기남이가 찾아와가지고 야, 집 앞이야 나와 이래요. 그래갖고 깜찍이가 딱 내려와가지고 야, 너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평생 내 밑에서 못 벗어나. 이러면서 막 얼굴을 막 이렇게 쓰다듬어요. <laughs> 막 되게, 되게 더럽게 <laughs> 막 이러는데 진짜 깜찍이가 장난이 아닌 게 순간 이렇게 화났다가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몰래 주먹을 꽉 쥐어요. 기남이 비위를 맞춰주는 거야. 그러더니 둘이 펜션 여행을 가. 막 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먹여주면서 응 그래 기남아, 네 말대로 밑바닥 인생이 해봤자 그렇게 행복하지도 않더라. 난 기남이 너밖에 없는 거 알지? 이래. 그래서 기남이가 <laughs> 이러면서 기남이가 좋아해요. 해벌쭉해요. 애가 오랜만에 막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바로 다음 장면 이제 디졸브가 이렇게 되면서 폴리스 라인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그러면서 경찰들이 막, 막 사진 찰칵찰칵 찍고 있고 펜션 근처 산 바닥에서 시체 캐리어를 꺼내. 오 냄새 막 이래. 그러고 이제 기남이는 뒤졌어요. 깜찍이가 죽인 거죠. <laughs> 깜찍이랑 진수랑 이제 식을 올려요. 결혼식을 올리는데 결혼식 사진을 찍어주러 오는 웨딩 기사가 사진 찍다가 깜찍이랑 딱 눈이 마주쳐. 깜찍이 저 녀석 어디서 봤는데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는 거야. 사진 기사가 진수한, 진수네 회사로 찾아와요. 저기 제가 이런 말 들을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아셔야 할 것 같아서요. 지금 진수 씨가 만나고 있는 분 저희 남동생 전 여친이에요. 에? 어, 뭐 그런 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쩐 일로 회사까지 찾아오시게 된 이유가... 그 깜찍 씨가 저희 남동생 꼬셔서 일억이나 뺏고 도망갔다고요? 에? 나도 깜찍 씨한테 일억을 줬었는데? 정말요? 이러고 집에 와가지고 진수가 아주 투명하게 바로 깜찍이한테 말을 해요. 깜찍 씨, 저희 회사의 사진기사님이 찾아와서 남동생이 일억을 뺏겼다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여자 말 듣지도 말고 만나지도 마요. 저 진짜 너무 소름 끼쳐. 그 사람이 저 몇 년 동안 스토킹 해가지고 연애하고 결혼하고 커플링까지 자기 혼자 다 사고 식장까지 찾아서 저한테 오라고 해놓고 그 식장 하는데 드리는 비용이 일억이 넘게 들었다면서 그 집 식구랑 그 집 누나랑 어머니까지 와가지고 저한테 일억 내놓으라고 몇 날 며칠을 쫓아다녔어요. 나 진짜 그때 일만 생각하면 너무 손이 치가 떨리니까 제발 그 여자 만나지도 말고 그 말 듣지도 마요. 어, 막 이러면서 가버려. 그러니까 진수가 어? 어 뭐지? 깜찍이가 진짜 처세술이 엄청 능해. 그거 보고 엄마랑 나랑 박수를 쳤어. 와, 깜찍이 짱이다 이러면서. 깜찍이가 진짜 똑똑한 게 또 사진 동호회 사람한테 전화를 걸어요. 오빠가 데려오신 기, 사진 기사님 있잖아요. 그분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사진 좀 받으려고요. 이러고 사진 기사님한테 만나죠? 이래갖고 둘이 만나요. 깜찍이가 바로 무릎을 딱 꿇으면서 그렇게 그 사진 기사님 남동생 같은 피해자 만들지 않으려고 이제 깨끗이 손 털고 행복하게 살려고 하고 있어요. 만약 이 사실이 들켜서 저 이혼하게 되면 또다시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 살아야 돼요. 저 더는 그런 짓 하고 싶지 않아요. 제발 이제 행복하게 해주세요. 정말 죄송해요. 이러면서 돈까지 줘요. 그러니까 사진기사님이 또 마음이 흔들려. 아, 아 그런 사연이 있구나. 그래갖고 또 진수 씨한테 전화 걸어가지고 사진기사님이 그때 오해였어요. 이러니까 진수가 아, 오해였군요. 이러고 <laughs> 또 진수가 깜찍이한테 깜찍씨 미안해요. 제가 깜찍씨를 의심했어요. <laughs> 이러고 아니에요 진수씨 알아주면 됐죠. <laughs> 이러면서 진수씨 깜찍씨 이러면서 둘이 또 다 잘 만나요. 어느 날 진수네 어머니가 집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집 앞에 전단지 같은 거를 맨날 떼세요. 아우 씨, 남의 집 앞에다 누가 이렇게 전단지를 쳐붙여놔 막 이렇게 딱 떼고 있는데 얼렐레? 실종 전단지? 신기남이 얼굴이 있네? 우리 며느리 사촌 오빠 아니요? 이래갖고 바로 아들한테 이거 봐봐 이래갖고 딱 봐. 어? 어머니가 이 사람을 어떻게 아세요? 어떻게 알긴 그 사람이 우리 며느리 사촌 오빠잖아. 이 사람이 깜찍씨 사촌 오빠라고요? 전남친이잖아. 알고 있잖아 진수가. 물어봐야겠죠? 이제 진수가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알았어요. 진수가 깜찍이랑 둘이 같이 술 마시러 가가지고 깜찍씨 솔직하게 말해봐요. 사촌 오빠라고 했던 그분, 그분이 왜 실종 전단지에 있고 그분이 왜 사촌 오빠라고 우리 어머니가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바로 깜찍이가 맞아요. 사실 그날 기남씨가 찾아왔어요. 다시 잘해보고 싶다면서 파혼을 했던 건 정말 미안하다고. 근데 그때 갑자기 어머님이 찾아오시는 바람에 그 상황에서 어떻게 어머니한테 제 전남친이 뭐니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촌 오빠라고 둘러댔을 뿐이에요. 그, 그래도 적어도 저한테는 사실을 말해주셨어야죠, 깜찍씨. 이랬더니 전남친이 찾아와서 저랑 다시 잘해보고 싶다는 얘기를 제가 진수씨한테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진수가 또 쌉 가능, 납득. 또 의심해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진수씨. 깜찍씨, 진수씨 이러고 또 둘이 잘 지. 깜찍이 진짜 천재지 않니? 근데 여러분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고 있다가 이제 깜찍이가 이제 아유 회사 잘 다녀와요. 그래서 넥타이 매줘서 어 깜찍씨만큼 넥타이 잘 매는 사람이 없다니까 이러고 여보세요? 네, 경찰입니다. 네, 어쩐 일이시죠? 신기남 씨 사건 실종 사건과 관련해서 서해 좀 오셔야겠는데 신기남 씨 아시죠? 네. 오늘 이렇게 와주세요. 이러고 딱 전화 끊었어. 저 서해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네? 무슨 일인데요? 기남 씨가 실종 사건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옛날에 아는 사람이라서 아마 조사를 하려고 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저 혼자 잘 다녀올게요. 아니에요, 깜찍 씨. 저랑 같이 가요. 진수 씨는 회사 가셔야 되잖아. 아니요. 월차 쓰면 돼요. 오늘은 저랑 진짜 같이 가요. 이래. 진수도 드디어 머리를 쓰는 거지. 그래갖고 둘이 같이 경찰서에 가요. 지, 경찰이 마담 있잖아. 아까 그 마담한테 얘기를 다 들었어. 경찰이 딱 보자마자 동호회 돌아다니면서 결혼하는 척 연기하고 파혼을 반복해가면서 일억씩 갈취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이십니까? 네. 신기남 씨랑 사건이 벌어진 당일날 근처 펜션에서 같이 고기를 먹었다는데 사실이십니까? 네. 그런데 그거랑 신기남 씨가 실종된 거랑 저랑 무슨 상관 있죠? 그날 그냥 펜션에서 같이 얘기하려고 불렀어요. 네, 맞아요. 고기 먹은 것도 맞고요. 그러는데 진수 옆에서 얼굴이 파, 시퍼래져. <laughs> 시퍼래지고 있는데 괜한 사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증거 없으시면 이러면서 냅다 나와요. 증거는 하나도 없는 거야. 깜찍이가 엄청 어마어마해. 그래갖고 일단 진수한테 거짓말은 들켰지만 살인을 했다는 건 안 들켜요. 일단 깜찍이랑 진수랑 다시 경찰서에서 나오는데 진수가 막 뛰어요. 그러니까 깜찍이가 막 뛰어가지고 쫓아가가지고 아 진수씨 그런 게 아니라 이러는데 진수가 깜찍씨 깜찍씨가 기남씨 죽였어요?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깜찍씨가 저 돈 때문에 만난 거예요? 그래요. 솔직히 돈 때문에 만난 건 맞아요. 하지만 전 진수씨로 인해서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되었어요. 저한테 진수씨밖에 없어요. 진수씨한테 평생 잘할게요. 진수씨, 진수씨. 이러는데 진수가 드디어 정신을 차려갖고 깜찍씨, 제가 누굴 사랑했는지 이젠 모르겠어. 이러고 진수가 바지가랑이 붙들고 있는 깜찍이를 놓고 드디어 갑니다. 드디어 도망을 쳐요. 그러고서 진짜 여기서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이제 진수는 어떻게 되나, 진수는 이제 잘 살 것인지 어떻게 살 것인지 궁금해하고 있는 찰나에 진수의 웃고 있는 사진이 나옵니다. 진수가 이렇게 웃고 있어요. 근데 이게 줌 아웃이 이렇게 돼요. 줌 아웃이 이렇게 되면서 유골함, 진수의 웃고 있는 사진이 있는 유골함. 깜찍이가 보라를 이렇게 안으면서 상당했을 때 이렇게 하는 이 핀, 핀 이렇게 꽂고서 아유 그러게 진수씨 그때 절 버리지 말았어야지 이러고 가. 저 납골당을 나오면서 이러고 드라마가 끝나요. 깜찍이 진짜 쩔지 않아요? 진짜 진짜 말마따나 밑바닥 인생은 끝까지 밑바닥이라는 그 대사가 사실 복선이었나 싶기도 하고. 귀엽지 않아요?
사촌 오빠예요. 미국에서 살아요. 듣고 왔는데 진짜 똑같아.
진짜 똑같지?
너무 웃겨.
쟤는 누구니? 아, 사촌 오빠예요. 미국에서 살아요. <laughs> 저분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여자 주인공 연기 너무 잘해. 너무 너무 깜찍해요. 깜찍이 진짜 너무 좋아. 깜찍씨, 우리 결혼해요. 저 깜찍씨 너무 좋아해요. 깜찍씨 열어봐요. 깜찍씨 이거 입고 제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요. 깜찍씨가 사촌 오빠가 있어요? 아 진짜요? 어, 어 뭐지?